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저 번갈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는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난번 새벽 예배 때 전한 말씀을 조금 더 보충하고 오늘 본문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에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데 믿자마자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우물가에서 숭늉을 찾는 것과 동일한 겁니다. 과거에 살아왔던 습관과 방식들을 쉽게 떨쳐버리기 어렵기에 변화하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차근차근 변화하다가 갑자기 또 어떤 계기로 인해 과거의 모습으로 다시 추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아, 우리가 구원에서 떨어졌구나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여정 가운데 경험하게 되는 단순한 수순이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다시 일어나 주님께로 나아가고 다시 이 변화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놀라운 것은 오랜 시간을 두고 보면 믿음의 그래프가 우상향으로 간다는 겁니다. 추락할지라도 아주 떨어지지 않고 과거보다 덜 떨어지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조금씩 주님과 가까워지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십 년이 되어도 또 이십 년이 되어도 변화가 없으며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오히려 분란과 분쟁만 일으킨다면 그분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며 예수님의 말씀이 그 사람의 삶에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 붙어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는 남을, 남의 믿음을 판단해서도, 판단, 판단할 수도 없습니다. 선무당이 사람 닮는다고 우리가 누구를 판단하고 누구를 재단하겠습니까? 절대 우리의 얄팍한 눈으로 남을 판단하고 남의 믿음을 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집중하는 것이 맞습, 맞습니다. 구원은 개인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면 제하여 버린다는 말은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은 나무가 가지에 붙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열매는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증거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열매를 딱 빼고만 생각하면 예수님께 붙어, 붙어 있지 않는 사람은 제하여 버린다라고 이해하면 되는 것입니다. 즉 예수를 믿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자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작은 열매든 큰 열매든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릴지라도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열매가 또 무엇일까? 열매가 말하는 것이 무슨 것일까? 오늘 또 살펴볼 예정입니다. 열매의 의미를 잘 깨달아 우리가 삶에서 이 열매를, 무슨 열매를 깨닫고 그런 열매를 맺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먼저 팔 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 팔 절이 조금 오해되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좀 잘못된 번역들이 있, 있는데 이게 성경이 이제 많이 보급됐잖아요. 여러분 다 지금 개역개정판을 가지고 있잖아요. 한두 개 틀렸다고 또 다시 판을 만들기는 힘들어서 이런 것들이 이제 모이고 모여서 이제 나중에 한꺼번에, 한꺼번에 이제 그것들을 이제 번역하고 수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 판이 새로운 판이 나올 때, 아, 이거 지금 잘못 번역됐구나. 그런 것들이 이제 연구나 이런 걸 통해서 밝혀지면 모았다가 판이 개정될 때 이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개역 한글에서 개역 개정으로 변한 것도 이제 그런 부분들인 거죠. 이거는 성경 번역의 오류인 거지 성경 자체의 오류가 아님을 여러분이 반드시 꼭 알아야 됩니다. 이 개역개정의 번역은 열매를 맺으면 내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시고 또 너희가 내 제자가 된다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즉 열매를 맺는 것이 두 개의 결과를 낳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실제 번역은, 실제 번역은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어서 내 제자가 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라고 해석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께 찰싹 달라붙어 있는 것이기에 당연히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께 영광을, 영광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을 때 받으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열매를 통해 야, 역시 예수님의 제자는 달라, 그리스도인은 달라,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참 다르구나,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위대하시구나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이 열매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의 열매는 포도알이니 누구나 알지만 우리의 열매는 무엇일까? 좀 애매모호한 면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의 열매가 무엇인지 좀 살펴보고 요한복음이 말하는 열매가 무엇인지, 요한복음 이미 여기서 말하는 열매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매로 번역된 헬라어 카르포는 말 그대로 열매, <clears throat> 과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의 어원 가지고는 그 열매의 본질을 알 수 없죠. 성경에서 열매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는 열매가 많은 부분, 열매에 대해서 많은 부분이 곡식의 열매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말 그 자체로 쓰였고, 두 번째로 많이 쓰인 게 뭐냐면 삶으로 얻는 도덕적, 윤리적 열매를 말합니다. 우리가 도덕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더니 그것으로 맺는 그런 열매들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런 많이 강조하잖아요. 우리가 삶으로 증명하라. 예수님의 그 닮은 모습으로 증명하라. 그런 의미의 열매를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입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착함, 의로움, 진실함, 이것들이 하나님의 성품이죠. 그런 삶을 살게 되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삼 장 팔 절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우리가 회개를 진정으로 하게 되면 회개에 따른, 회개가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회개는 전적인 삶의 전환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이렇게 살았지만 회개를 통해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게 되면 당연히 그 삶을 통해서 사람들이 통해서 변화된 삶이 있잖아요. 그것을 열매로 표현한 겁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오직 위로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윤리적인, 종교적으로 바르게 산 결과물을 열매로 낳게 된다는 겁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화평의 열매를 맺게 되겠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으로 인해서 맺게 되는 삶의 열매, 도덕적, 윤리적 열매를 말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 쓰인 열매 모두가 헬라어 카르폰으로 쓰였습니다. 그러면 다른 종류의 열매는 또 무엇이 있을까요? 복음의 열매, 선교의 열매를 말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들을 전도해서 그 사람이 예수를 믿잖아요. 그럼 그 사람 뭐, 뭐라고 얘기해요? 어, 전도의 열매다, 나의 열매다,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 열매를 의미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그가 피조물 가운데 우리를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해서 믿게 된 복음의 열매를 얘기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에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그러니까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스데바나 집안이 믿게 됐는데 스데바냐는 그 아가야 지방의 첫 열매다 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거제, 거제 이 복음의 역사가 백이십 년, 백삼십 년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록은 없지만 뭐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걸 처음 믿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외국인 선교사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됐고 그것을 처음 받아들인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분이 누군지 모르지만 그분이 거제, 거제 지역의 믿음의 첫 열매가 되는 거죠. 지금 그 스데바나 집이 바로 그런 첫 열매를 의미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으로써 얻게 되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열매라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성경에서 열매는 첫 번째 곡식의 열매를 나타내고 두 번째는 선한 행동으로 나타난 결과, 즉 도덕적 윤리적 열매를 말하는 거고 삶의 열매를 얘기하는 거고, 세 번째는 믿음의 열매로서 전도와 복음 전파를 얻게 되는, 얻게 되는 구원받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럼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말하는 열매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 열매를 맺으라고 하니까 그것은 우리는 문맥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도덕적 윤리적 열매와 복음의 열매, 전도의 열매 둘 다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 이 여기의 열매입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도덕적 윤리적 선한 결과로 얻게 되는 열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을 우리가 여러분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겠다고 얘기했는데, 그러려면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을 받으려면 사랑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사랑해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사랑을 주려면 자녀들이 집에 있어야 사랑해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 집을 나가거나 뭐 멀리 살면 사랑해 주고 싶어도 사랑해 줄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는 것이, 집이라는 것들은 어떤, 어떤 공간적인 형, 물리적인 공간이잖아요. 근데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건 어떤 걸까요? 주님의, 여러분 주님 사랑 안에 있습니까? 뭐 보이지 않는 어떤 이런 거를 또 얘기할 수 있지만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주의 사랑 안에 거하려면 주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마치 하나님께 우리가 무언가를 하는 느낌, 또는 하나님이 구원을 해주셨으니 우리가 그런 명한 것들을 해야 하는 의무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뭔가를 하는 느낌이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날 사랑하니까 난 또 하나님께 계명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되는 것 아니야? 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예수의 말씀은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사랑을 받으려면 나의 사랑 안에 거하는데 그, 그것이 계명을 지키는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계명을 지켰으니 그 상으로 사랑을 주겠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 계명을 지키는 것 그 자체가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이 어떤 삶인가요? 여러분, 주님의 계명대로 사는 삶이 이기적이고 욕심적이고 나만을 생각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이타적이고 희생적이고 남을 위하는 그런 사랑인가요? 후자죠. 그렇죠? 계명을 지키는 삶이 그런 삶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되죠? 삶의 열매가 맺히겠죠. 남을 희생하고 남을 봉사하고 나 삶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사는데 열매가 안 맺힐까요? 열매가 당연히 맺히게 됩니다. 당연히 삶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러분 이해되는 게 뭐냐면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오 절 읽어보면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명대로 사는 삶인데, 그 계명대로 사는 사람들은 나보다는 남을 낮게 여기고 남에게 희생적이고 봉사하고 이런 사람들을 살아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열매들이 맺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의 계명대로 사는 삶이 만만치 않습니다. 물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엄청난 기쁨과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되지만 십이 절 십사 절을 읽어보면 야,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을 우리 한번 더 다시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서로 사랑을 하는데 친구에게 목숨을 버릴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 중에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만 예수님의 친구인가요? 그 말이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는데 그 서로 사랑의 최고봉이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큰 사랑이 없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사랑을 예수님이 바로 실천하셨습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예를 들어 달리기를 해야 하는데 백 미터 달리기의 최고 기록은 구 점 오팔 초이다. 더 빠른 기록은 없다. 너희가 이제 달리기를 시작하면 곧 나의 달리기 친구다라고 했다면 우리 보고 구 점 오팔 초를 달리란 얘기예요? 그게 아니라 그게 최고의 사랑이다. 거기까지가 목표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친구를 위해 죽는 것은 사랑의 최고의 모습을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그런, 그런 목표를 향해 나아가라는 거지, 우리가 어떻게 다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뭐 불가능하죠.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거의 불가능한 정도인데 그게 그, 그보다 더한 사랑이 없다는 거는 그게 목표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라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으로는 또 살아야겠지만, 너희가 이런 희생의 길을 가게 되면 그때부터 예수님의 동반자의 길을 걷는 것이고 종이 아니라 친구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이제 친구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입니다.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종의 신분에서 친구의 신분으로 신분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하지만 이 말의 뜻은 이제 너희가 내가 가게 되는 길들을 걷게 될 것을 말하는 겁니다. 사실 지금 제자들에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너희는 종이 아니야. 이제는 너희는 나의 친구라고 얘기하는 것은 종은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주인이 시키는 일만 해야 돼요. 종이 시키는 일만 하고 시키지 않은 일을 하면 오히려 욕을 얻어먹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할 수 없는 존재죠. 근데 종이 그런 종인데 주인이 떠나면 어떻게 돼요? 종은 그때부터는 이제 그때부터는 살 길이 막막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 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그동안은 예수님과 제자의 관계, 예수님 주인과 종의 관계로서 살아왔다면 이제는, 이제는 친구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그래서 너희들이 스스로 개척해 가며 내가 했던 일들을 니네들이 하면서 이 복음의 일들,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자로서의 홀로서기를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것만 딱 빼서 이제부터 우리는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뭐 그렇게 적용할 수도 있는데 그게 뭐 틀린 정도는 아니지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는 말씀 가운데 이제 니네들이 종이 아니다. 이제는 친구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했던 일들을 하고 또 너희들도 내가 했던 그 길, 대부분 다 순교했지 않습니까? 예수님 제자들은 거의 다 순교를 했는데 그런 것처럼 너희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복음의 열매를 얘기합니다. 그 전에는 사랑의 얘기를 했죠. 이건 도덕적, 윤리적인 그런 삶으로서 얻게 되는 삶의 열매를 말한 거고, 이제 복음의 열매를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십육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요한복음에 말씀하는 열매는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는 거죠. 삶으로 얻는 도덕적, 윤리적 열매와 전도와 복음 전파를 통해 얻게 되는 그런, 그런, 그런 열매 둘 다를 의미하는 겁니다. 결국 삶으로 맺는 도덕적, 윤리적 열매와 복음 전파를 통한 구원의 열매도 결국 무엇으로 이루어야 되는 거죠? 사랑으로. 사랑하고 사랑으로 인해 또 사랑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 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맨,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니까 복음을 전파하는 거 아니겠어요? 뭐 싫어한다 할지라도 전파하겠지만 사랑하니까 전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내가 사랑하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섬기고 또 그 사람을 위해서 더 잘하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 모든 게 사랑의 열매라는 겁니다. 그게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읽진 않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이 말하는 열매는 이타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의 행위로 통해 얻게 되는 삶의 열매와 복음 전파와 전도를 통한 구원의 열매가 있습니다. 그동안 한국 기도는, 한국 기독교는 이 전도, 선교에만 치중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삶으로 맺는 열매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과거에는 전도를 치중했죠. 그래서 그 열매, 그 열매를 해서 세계 곳곳에 나가고 또 그렇게 막 전도 집회, 부흥 집회, 새가족, 새, 새 친구 환영잔치 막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삶으로 예수님 닮아가는 삶의 모습으로 맺는 열매는 그동안 많이 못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입과 말을 주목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행동과 삶과 태도를 주목합니다. 복음 전파도 이제는 삶의 열매로 맺는 시대가 왔습니다. 삶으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증명하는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이 다 같은 얘기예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인 삶을 살게 되면 결국 그것이 복음 전파의 열매를 낳게 되는 거죠. 이것을 분리해서 그동안 많이 생각했던 거죠. 그러니까 막 그렇게 그쪽으로 추증했지만 이제는 이 우리가 이 삶으로 맺는 열매, 이것에 더 치중을 해야 되고 이 치중한 결과가 결국에는 이 복음 전파의 열매로까지 확장되어 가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그런 얘기들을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의 삶의 일, 이들 서로 사랑하고 화평케 하고 이것들을 왜 강조하겠어요? 이런 모습을 보고 아, 역시 교회는 다르구나, 기독교회는 다르구나 라고 사람들의 평가를 통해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오게 되는 거죠. 야, 거제소망교회 성도는 다르구나. 정말 세상과 다른 것 같은데 어떻게 저렇게 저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 뭐 이런 평가들을 받게 되면 당연히 이 교회로 사람들이 몰려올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와 달리 복음 전파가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말로 전해서 얻게 되는 이 복음의 열매보다 삶으로 전파해서 얻게 되는 복음의 열매가 진짜 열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친구를 위해 목숨까지 바치는 사랑을 닮아가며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과 사람들을 위해 잘 섬겨야 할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주님을 닮은 아버지 도덕적 윤리적 삶을 통해 아버지 복음의 열매로 아버지 확장되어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모습을 통해 세상들이 칭송하는 아버지 그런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고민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